스포티지 하이브리드냐 가솔린이냐, 노블레스냐 시그니처냐 고민 많으시죠? 일단 하이브리드 가솔린 종결해드리겠습니다. 키로수 일 년에 삼만 이상이다, 하이브리드가 좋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판매율 오십 퍼센트가 넘는 가솔린을 선택하세요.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가솔린을 선택하시는 스포티지 운행자분들이. 가솔린에 스타일 옵션을 넣게 되면 오, 십구 인치 휠까지 인치업 됩니다. 뒤에는 솔직히 똑같습니다. 옵션에 예민하신 분들 많죠. 큼지막하게 설명해드리면은 이지 액세스, 시동 껐을 때 운전자가 편하게 내릴 수 있는 옵션, 메모리 시트, 전좌석 파워 윈도우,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wood trim, ambient light를 생각하고 있다면은 시그니처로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 이 정도면 스포티지 노블레스냐 시그니처냐 비교랑 하이브리드 가솔린 아시